내진 설계의 개념은 뭐냐면요. 교량 자체를 지진력에 견디도록 하는 거고요. 이거는 뭐냐면 아예 지진이 오더라도요. <clears throat> 면진 설계 개념은 공진을 피한다 이거예요. 면진 장치를 설치해서 에너지를 소산시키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교량에 말이죠. 만약에 지진이 왔습니다. 지진이 오면은 일단은 견디도록 하는 거예요. 지진이 오는 힘을 받아서 지가 견디도록 하는 거고, 이거는 지진이 오잖아. 그럼 아예 내진 장치를 설치해가지고요. 아예 에너지가 거도에 그냥 전달 못하게 해버리는 겁니다. 미리 막아버리는 거고, 이거는요, 내진이라는 건 오면은 내가 받아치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나한테 어떤 외부의 압력이 와요. 예, 그죠? 외부의 압력이 온다는 건 내가 실력이 없을 때 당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오면 난 정면 박아치겠다는 얘기고, 이거는 뭐냐면요. 오잖아? 그럼 아예 내 몸에 전달되기 전에 내가 막강한 힘을 키워가지고요. 내진 장치를 딱 설치를 해서 아예 면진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오면 받아먹겠다는 거고, 이거는 아예 못 오게 하는 거예요. 예, 쉽게 얘기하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진의 지진동을 에너지 소산 없이 교량에 그대로 전달시키는 거예요. 예, 이해가시죠? 예, 그러니까 지진이란 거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진동입니다. 예. 상하 진동이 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오는 걸 그대로 받았겠다는 겁니다. 교량에 그대로 전달시켜서 교량 자체를 지진력에 견디도록 하는데, 요거는 면에 아예 면하는 거예요, 면. 그래서 교량의 고유주기를 인위적으로 길게 해서 지진의 탁월주기 대역이 이게 어건단계에서 공진을 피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면진 설계에서 이게 공진을 피하고, 그럼 공진을 피하는 장치가 바로 면진 장치라는 거예요. 공진을 면하게 하는 장치를 면진 장치. 그래서 이 말을 쉽게 얘기하면 공진을 면하게 하는 이런 얘기예요. 면진 장치를 설치해서 에너지 소산시키게 하는 거예요.